오늘은 요즘 게이밍 모니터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LG전자의 간판 모니터죠. LG전자 FHD 울트라기어 LED 게이밍 모니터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35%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FHD 울트라기어 LED 게이밍 모니터의 퍼포먼스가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3만 5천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 즉시 할인을 16,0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카드 할인 10만 1,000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21만 8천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33만 5천원 풀 HD 울트라기어 LED 게이밍 모니터를 21만 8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1만 7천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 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세일 이벤트는 판매 상황에 따라 빠르게 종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망설이는 순간에 품절이 될 수도 있으니 빠르게 서두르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게이밍 모니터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해상도입니다. 가장 범용적인 해상도로 예산이 한정적이거나 높은 성능을 필요로 하지 않는 일반적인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두 번째는 주사율입니다. 일반적인 주사율은 60Hz예요. 일상적인 작업이나 가벼운 게임을 즐길 때 적합해요. 이보다 높은 120Hz, 144Hz, 240Hz 주사율을 가진 제품들이 있는데요. 높은 주사율을 가지면 화면 전환이 부드러워져서 게임 플레이가 더 쾌적해집니다. 세 번째는 반응 속도입니다. 모니터의 반응 속도는 1ms, 5ms 폭 안에서 표시되는데요. 반응 속도가 짧을수록 남는 잔상이 적어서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게임에 유리합니다. FPS를 즐기시려면 1ms 반응 속도를 가진 제품을 선택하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와 호환되어 화면 찢어짐 현상을 줄여주는 기술이에요. 게임을 즐길 때 더욱 부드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게이밍 모니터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퍼포먼스는 얼마나 좋을까요? 주사율은 165Hz를 제공을 해서 뛰어난 선명함을 보여줍니다. 반응 속도는 5ms로 남는 잔상이 적어서 빠른 화면 전환에 유리합니다. G-Sync도 지원을 해서 화면의 찢어짐 현상을 막아줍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게임 모드, 다크맵 모드, 액션 모드, 조준점 모드를 지원합니다. 필요한 환경에 따라서 모드를 사용하면 돼요. Tilde 기능이 있어 내 눈에 알맞는 위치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게이밍 모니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LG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모니터를 35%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할인폭이 변동되었다면 댓글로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